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6월 3일 토요일 로마서 4장 13절로 25절입니다. 아브라함을 의롭게 한 믿음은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이 믿음으로 그는 유대인만 아니라 그의 믿음을 따르는 모든 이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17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믿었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율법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있었던 일이기에 우리 또한 율법이 아니라 믿음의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율법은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 없음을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죄악을 알려주고 그 죄에 대한 죽음을 선고합니다. 믿음의 원리가 아닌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는 그 믿음으로 상속되었던 것처럼 그 은혜와 믿음을 통한 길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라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여러분과 제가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아브라함에 의해 참여하고 언약의 상속자가 될 수 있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창조와 부활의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